이성용입니다. 사월 이십팔일 목요일 사경주입니다. 일 번 김한석을 축으로 볼 수 있는 편성입니다. 외곽에서 휘감기로 넘어올 선수가 딱히 눈에 띄지 않는다. 일단은 김한석의 우승 확률이 매우 매우 높은 그런 상황이고, 개인적으로 욕심도 있다 보니까 축으로 일단은 안정적이다 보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 차권인데 어, 기량으로 보면은 뭐 삼 번 이재학, 육 번 장영태, 이 두 선수가 눈에 띄죠. 삼 번과 육 번. 이재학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출전부터 컨디션이 좀 살아나는 모습이긴 한데, 하나 단점은 좀 공격적이지 않다는 거죠. 예전에는 뭐 휘감기도 하고 휘감아 찌르기도 했던 그런 모습이 좀 눈에 선한데 최근엔 그런 모습을 좀 볼 수 없습니다. 반면 장영태 선수는 꾸준하죠. 여기에 어, 오 번 한유영 선수가 너무나 약하다 보니까 공간 활용에도 충분히 여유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안쪽에서 공간이 안 나온다고 한다면 직접 어, 돌려버려도 되기 때문에 어, 일단 안쪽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든 저는 개인적으로 현장에서 일단 인력을 무조건 이제 주력으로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육 번 장영태 선수, 일단 뭐 사전 스타트에서 뭐 어떻게 되던 능력적으로 확실히 좀 앞서 있으니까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십육 무조건 간다. 일단은 뭐 적중은 모르겠고 일단은 전 개인적으로 무조건 할 거고요. 자, 이제 여기서 받치기를 하나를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이재학이죠. 이재학. 한번 이재학 선수인데, 아, 일단은 이상문 선수가 전술적으로 좋은 위치입니다만은 최근에 스타트가 좀 무너졌어요. 어, 육 팔, 어제는 삼 구, 너무 늦죠. 화요일 훈련에서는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잘 돌아가지고, 제가 너무 잘 돌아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일단 뭐 훈련에서, 오전 훈련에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겠고, 사전 스타트도 어느 정도 확실하게 좀 맞춰 나온다 싶으면은 개인적으로 저는 이재학 선수보다는 이상문 선수 쪽에 조금 더 가능성을 두고 접근하고 싶습니다. 어, 이재학 선수 일단은 약하게 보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이상문 선수가 스타트에서만 밀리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이번 주 선의 탄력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경쟁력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십육 주력에 일, 이를 보는 그런 사경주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준호 선수, 최근 안정적인 스타트가 인상적인데 공격적인 성향이 짙죠. 단순하게 찌르기보다는 되도록이면 외곽을 공략하려는 그런 성향이 좀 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 번 일사 배당이 어느 정도 좀 형성이 될 것 같은데 이상문 선수가 얼마, 어, 몇 배당이 형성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그래도 다섯 배만 넘어준다고 한다면은, 개인적으로 다섯 배 정도만 나, 어, 나와준다고 한다면은 일육을 주력을 하고 이 번과 사 번을 같이 한번 노려보면서 시작권 변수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사경주가 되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일단 일육은 무조건 주력을 할 수 있는 사경주입니다. 감사합니다.